이것만 되면 파크골프는 끝이다. 첫 번째, 방향의 정확성. 방향을 정확하게 보내기 위해서는 두 가지의 조건이 있습니다. 첫 번째, 에이밍. 두 번째, 일정한 스윙 궤도. 오늘은 첫 번째, 정확한 에이밍을 잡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대부분의 경기자들은 앞 경기자가 치고 난 티를 그대로 놓고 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이건 좋은 방법이 아니지요. 티잉 그라운드에 올라가서 홀컵을 향해서 티의 한 50cm 정도 앞부분에 에임을 잡습니다. 여기서 에임을 표시를 하게 되면 2벌타기 때문에 임의로 제가 마크로 표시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이곳을 에임으로 잡고 홀컵과 일직선이 되게 티를 옮깁니다. 그래서 볼을 올려놓고 이렇게 일직선이 되도록 볼을 올려놓고, 그래서 스탠스를 잡습니다. 클럽 헤드를 볼 뒤에 놓을 때도 이 가이드라인도 일직선이 되도록 놓습니다. 이렇게 어드레스를 잡는 것이 첫 번째. 또 에임을 보고 홀컵 쳐다보고 자기가 원하는 거리만큼의 스윙으로 샷을 합니다. 방향의 정확성에 있어서 두 번째 조건, 에이밍을 잘 잡아놓았다고 해서 스윙 궤도가 일정하지 않으면 방향성을 잃고 맙니다. 그래서 백스윙 top에서 머리와 어깨 사이에서 피니시까지 역시 머리와 어깨 사이로 이 스윙 궤도가 항상 일정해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이 클럽 헤드가 지나가는 길이 일정해야 정확한 타격이 되며 방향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